파이코 탄탄면이랑
일요일은 됐다. 날씨가 좋네요. 이따가 비 온다는데 비가 오지 않았으면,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저는 친구네 집에 물건을 가져다 줄 게 있어서 그걸 갖다 주고 제 남자친구 만나러 홍대를 갈 거예요. 갖다 주는 물건은 제가 마스크 사이즈를 잘못 구매해가지고 주변에 <laughs> 어린이 없냐고 했는데 친구가 어린이가 주변에 있다고 해서 어린이 마스크를 전달해주고, 엄마가 갑자기 친구네 애기를 사진을 넣으면 예쁠 것 같다는 액자를 전달을 해주라고 해서 그걸 지금 전달을 해주러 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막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나오자마자 지금 또 땀이 주르륵 나기 시작했어요. 오늘 드디어 찾았다. 사이즈 있는 걸 찾았다. 왕, 감사합니다.
예쁘게 입으세요.
입어요?
예쁘게 신으세요.
예쁘게 신을게요.
더라고. 옆에 꽃집인데 시원해.
시원해서.
시원해서 들어갔다가 이거 10,000원에 팔더라.
<laughs> 뭐야. 그래?
어.
나는 또 내 조던 들고 어디로 튀었나.
아, 이거 신지도 못하는 거 들고 튀어봤자 지금.
<laughs> 망고 아이스크림. 망고 and 코코넛 아이스크림. 이게 그리고 양이 많아.
<laughs>
<laughs>
되게 좋아하네.
가만히 있으니까 바라본다. 또 사줄 거야?
고르면.
난 그게 예쁘더라.
이거?
응.
나도 되게 시원해 보여.
갑자기 냅다 내리는 비. 장난이야.
근데 이거 지금 비가 열날이 와가지고.
비가 연락에 와서 보이는 아무 카페나 들어왔는데 <laughs> 비 안 와. 소나기였나 봐. 아직 우리 커피가 안 나왔는데 비가 그쳤어. 아인슈페너랑 루이보스 얼그레이였나?
맞아.
티를 시켰습니다. 응? 왜 웃어?
어? 되게 쭈압쭈압 먹는 거 같아.
<laughs> 맛있어?
많이 안 달아.
많이 안 달아? 적당히 달아?
근데 달아.
괜찮다.
마켓컬리에 얼그레이 시럽 있는지 봐봐.
응.
그거 있으면 얼그레이 하이볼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집에 재료 다 있어. 양주도 있고, 위스키도 있고.
오. 오. 얼그레이 아이스크림 있다. 티 시럽. 로얄 노들 얼그레이 베러 댄 초코 바밤바 얼그레이. 바밤바.
밥맛이 나네. 봐봐.
바밤바.
얼그레이 하이볼 맛집을 오늘 찾았거든. 여기 온 김에 먹으려고.
얼그레이 시럽. 저 선물 받았어요.
캔디바.
캔.
Can you speak English?
디.
This is 바밤바.
바. <laughs> 이제 그만해.
조스바.
그만해.
조스바.
그만해.
스보니. 바밤바.
짜잔! 짠! <laughs> 짜잔.
깨발랄하다.
어때요? 어때요? <laughs> 이거를 아는 사람은 무한두 팬입니다. 저번에 성수동에서 남자 사이즈밖에 없었는데 홍대 조던 가니까 GS로 사이즈가 있어서 요거를 사주셨습니다. GS 키즈이고 원래 덩크는 235를 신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245예요. 240도 맞았는데 발볼이 괜히 불편해서 그냥 245로 했어요. 편한 게 더 낫다 그래서 늘어나는 신발도 아니라고 해서. 근데 사실 나는 막 사기 어려운 거 막 그런 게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봤을 때 예쁜 디자인을 갖고 싶었던 거라 요것도 같이 넣어져 있습니다. 스티커. 감사합니다. 예쁘게 신을게요.
나도 아직 신어보지 못한 조던을.
먹었죠?
<laughs> 귀여워.
귀여워. 너도 똑같구나. <laughs> 너도 똑같아. 아, 여기 있다, 당연히. 파이코 탄탄.
타이코 탄탄멘이랑
우리는 사루라멘에 차슈를 추가했어.
사로 라멘에 차슈 추가한 거.
오, 이거 그릇 여기도 되게 귀엽다. 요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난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국물 찍어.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잠깐만, 이거 숟가락 섞이면 안 될 것 같거든.
그 쌀국수 맛이 나네.
당면 육수 써가지고 얘는 국물이
맛있어. 땅콩 맛 나면서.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거 기침 잘못하면은 <coughs> 사레 들리는 맛인데.
맛있지? 뭐가 더 자기 스타일?
이거. 근데 나 김치 먹고 싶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
여기는 진실의 미간을 허용합니다. 완전 대박. 완전 싹싹 비워 먹었어요. 진짜 오랜만. 여기는 몇 점 만점에 몇 점이야? 아니? 뭐라는 거야? 5점 만점에 몇 점이야?
여기?
응.
4.5.
4.5?
어.
나도 4.5. 저 왜 0.5점 빠졌어?
0.5점 빠졌냐고? 공간이 너무 협소해, 테이블이.
아, 나는 0.5점 빠진 게, 아, 난 그게 빠져서 0.5점.
그리고 김치 단무지 없어.
만약에 김치 단무지 있었으면은 5점 해줄 거야.
만점 줘? 만점 줄 거야?
나는 저런 공간이 협소한 것도 약간 그 음식점의 매력이라고 생각해.
어.
근데 저게 되게 되게 크고 쾌적하고 약간 체인점 느낌 난다면은 뭔가 저기에 그런 맛있는 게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어.
맞아. 그거 맞아. 어.
뭔가 너무.